안녕하세요. 오늘은 열네 번째 마술 강좌 시간입니다. 음, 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스물두 살 입대를 앞둔 김태호라고 합니다.
음, 우울하네요. 자, 오늘은 어떤 마술을, 어떤 멋진 마술로 보여주실 건가요?
오늘은 수학적 알고리즘을 이용한 카드 마술을 보여드릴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 좀 지루하다 생각하시는데 그 플레잉 카드가 아니라 신용카드를 이용해서 한번 진행해볼까 합니다.
네. 어, 카드는 카드인데 신용카드.
네.
음,
참신하다.
어, 일단은 어, 돈 많이 든 신용카드 아무거나 하나 주시겠어요?
좋네요. 네, 보여주세요.
아, 얼마 없어요.
돈 많은 거.
이천만 원 정도.
아, 이천만 원 카드입니다.
누구나 주머니에 이천만 원 정도 다 있잖아요.
네, 그럼요. <laughs> 어, 자, 여기 제가 이, 어, 뭐 아무데나 봉투에 잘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들어간 거 보이시죠?
네.
그리고 입구만 이렇게 잘 적을게요. 네. 그 이제 이 상태로 막 섞도록 할게요. 네. <laughs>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카드를 뭐 내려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투를.
아, 봉투를.
<laughs>
그리고 제가 이쪽에 알파벳 하나 쓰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A에 손을 한번 올려주시고요. 손가락을 이렇게 올려주시고 어떻게 할 거냐면요. 제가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두 칸 움직이라면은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움직이거나 또는 하나, 둘.
이건 안 돼요?
네, 대각선은 단 안 되고 이렇게 옆으로만 움직이시면 돼요.
오케이.
아시겠죠? 전 뒤 돌고 있을게요.
예.
자, 해볼게요.
네.
우선은 한 칸 움직여주시겠어요? 움직이셨나요?
네.
그러면 당연히 A에는 없을 거예요.
예.
A를 빼주세요. 네. 그 상태에서 세 칸 움직여주세요. 네, 움직이셨나요?
네.
생각에 아마 F에는 손가락이 올려져 있을 거야. 아닐 것 같아요. F도 빼주시고요.
네.
이제 다섯 칸 움직여주시고요. 음, 이번에는 C에는 손가락이 없을 것 같아요. C를 빼주시고요. 네, 이번에 세 칸 움직여주시고요. 음, B에는 없을 것 같아요. B 빼주시고요. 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두 칸만 움직여주세요.
네.
마지막으로는 D에 없을 것 같아요. D에 손가락 없을 거예요. D를 빼주세요. 좋습니다. 놀랍게도 손가락이 있는 위치에만 카드 남게 돼, 아니, 봉투가 남게 되죠.
네.
그쵸?
놀라.
우선은 여기 이천만 원에 들어있을지도 모르는 카드를 그대로
네.
오!
진짜로 잘랐어요.
오!
놀랍게도 이쪽에는 카드가 없습니다.
어, 없어요.
네.
헐, 말이 돼, 이게?
안 됐어요.
그리고 그대로 손가락 있는 이쪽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봉투?
정말 어설픈 놀람의 그 <laughs> 글씨를 보여주는데 헐 말이지.
네.
오.
여기에 카드가 이렇게
오!
와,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나오게 됩니다.
와.
네, 일단 준비물 먼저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준비물 뭐 그냥 빈 봉투 여섯 개가 필요하고요.
여섯 개요.
네, 여섯 개. 그 다음에 뭐 가위,
음, 네.
가위랑 관객의 뭐 신용카드 또는 뭐 지폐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집회도 재밌겠다.
네, 어, 그래서 저는 아무데나 넣고요.
네.
어, 나머지도 다 쌓은 다음에 섞어, 섞으셔야 되는데, 어, 중요한 게 있어요. 다섯 번째 보내야 돼요. 이 신용카드가 든 봉투를 다섯 번째 보내야 돼요. 저는 어떤 식으로 섞냐면은 그냥 애초에 다섯 번째 놓고 나머지 위에 거 네 개만 이런 식으로 섞어요.
음, 음, 그대로 냅두고.
네, 그렇게 되면 그대로 그냥 다섯 번째 있겠죠. 그쵸? 그리고 이제 카드를, 아니, 카드를 자꾸 봉투를 이런 식으로 배열해 주시는 거예요.
음, 카드 마술 하고 싶은 것 같다. <laughs> 네.
<laughs> 그렇게 되면 당연히 여기에, 여기에 지금 카드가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되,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쪽에 카드가 무조건 오게 돼요.
음,
그리고 이제 한번 A에 손 올려주시겠어요? 아니, 손가락을 이렇게 올려주세요. 관객 보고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이제 마술사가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먼저 한 월 두 번 움직인다면 하나, 둘 또는 뭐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움직여도 되는데 단 대각선은 안 된다.
음, 음.
이렇게 말을 먼저 해줌으로써 시작을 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미리 써놨는데 이 규칙을 지금 정지하셔서 적어두시거나 뭐 캡처를 해주셔서 어, 좀 보관해 주셨으면 보관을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네, 이제 보시면은 이제 관객 보고 한 칸을 움직이라 그래요. 움직여 보시겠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A에는 없겠죠. 손가락이 없겠죠.
네, 당연하죠. 네.
그래서 이걸 제외시킵니다, 먼저.
네.
그러니까 여기서 세 칸을 움직이라 그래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수학적 알고리즘으로 의해서 F는 무조건 안 나와요.
오, 신기하다.
네, 그래서 F도 또 뺍니다.
네. 네, F를 제거해달라고 한 거죠.
네, 그리고 다섯 칸 움직여달라 합니다.
네.
네, 역시 수학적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C는 절대 안 나와요.
오.
이걸 뺍니다.
네.
그리고 어, 이제 세 칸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역시 D나 B는 절대 안 나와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그냥 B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네.
B를 뺄게요. 그리고 마지막은 두 칸 움직이는 거죠. 움직여 보시겠어요? 그럼 결론은 카드가 있는 봉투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어, 좀 더 그, 뭐랄까요.
어, 네네. 음.
좀 더, 예, 극적인 결말을 주기 위해서 관객이 이, 이걸 올리고 있는 상태에서 나머지는 잘라버립니다.
극적인 결말.
관객이 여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심쿵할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이걸 진짜 잘라버립니다.
재밌게 연출하셔야 되죠.
그래서 관객 보고 확인시켜주는 거죠. 이 카드가 없다.
네.
와.
그리고 네.
카드 나오면 대박이겠다. 잘려서 가지고.
<laughs>
하루나 진짜 신기해.
인생을 마감하죠. 인생을 마감하죠.
네. 네. 이렇게 해서 연습을 좀 어느 정도 하신 후에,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걸 열어서,
그리고 나머지 관객 보고 확인해주면 이쪽에 카드 이렇게 나오게 되는.
음.
네. 또 따로 또 하고 싶은 말. 뭐 팁.
팁이요?
네.
아까 이대로 하지 마시고 좀 더 본인만의 연출을 찾으셔서 뭐 카드가 아니라 지폐로 하셔도 되고 뭐 아니면 뭐 이 봉투가 아니라 그냥 카드로 하셔도 되고 뭐 어떤 식으로도 본인만의 연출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좀 이렇게 비칠 수가 있어서 조금 불투명한, 네, 불투명한 봉투 좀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두꺼운 거. 어, 맞다, 맞다. 네, 그런 걸 하셔서 연습 많이 하셔서 재미있게 나만의 멋줄, 멋진 마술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